안녕하십니까. 모델리스트 최원호입니다. 오늘은 승마 바지를 해볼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이 중에 한 분이 승마 바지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저한테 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승마 바지를 한번 해볼 건데, 나도 최근엔 승마 바지 패턴을 안 떴어요. 최근에는. 옛날에 떴었는데 옛날 승마 바지는 요즘 안 입습니다. 옛날 승마 바지는 어떤 바지냐면 보면은 그 옛날 영화 보면은 특히 일본 영화, 일본 뭐 외정시대 영화 보면은 일본 그 외놈들이 입고 다니는 거 있죠. 응? 당꼬바지라는 거, 종아리 좁고 허벅지 헐렁한 거. 근데 요즘은 그런 거 안 입거든요. 요즘은 그런 거 안 입고, 요즘은 승마장 가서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몸에 쫙 달라붙는 타이즈 같이 생긴 그런 바지 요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승마 바지의 기본적인 개념과 기본 패턴을 한번 떠드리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테크니컬한 상태를 한번 떠봐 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나도 최근에는 승마 바지를 안 떠서 승마 바지 브랜드에 최근에 안 있었기 때문에 조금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승마 바지에 대한 기본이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하면서 패턴을 뜨겠습니다. 이 패턴은 지금 내가 강의하기 전에 한번 떠봤어요. 그 기본 개념에 맞춰서. 그래서 이걸로 먼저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패턴을 한번 떠볼게요. 자, 잘 보이나요? 일단 사이즈부터 볼게요. 보통 바지하고 승마 바지하고는 승마 바지의 사이즈가 부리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종아리 사이즈가 중요해요. 승마 바지는 종아리하고 부리가 중요한데, 왜냐하면은 승마를 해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승마를 해보면은 첫 번째로 조금만 달리다가 보면은 이 다리 바지가 위로 자꾸 올라갑니다. 보통 바지 입게 되면 청바지 입어도 그렇고 일반 바지 입어도 그렇고 이게 올라가요, 자꾸 스쳐서. 그래서 발목 부분을 발목에 딱 맞게 하든지 아니면은 여기를 핸들을 달아서 발밑에 끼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해야지 돼요. 그래야지 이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 이게 올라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발목과 종아리까지가 딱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맞아서 여기를 지퍼를 달기도 해요. 옆에. 그래서 여기 딱 맞게 하기 위해서 지퍼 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승마 바지는. 지퍼를 다는데 지퍼 어디다 달아야 되느냐? 절대로 안쪽에 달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바깥쪽에 달아야 돼요. 왜냐면 안쪽은 어때요? 말을 타게 되면 말 배에 닿는 부분이죠. 때문에 내 다리가 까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말이 까질 수도 있어요. 항상. 그리고 승마 신발을 신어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신발도 긴 거 짧은 거 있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지퍼 달면 바깥쪽으로 지퍼 달려야 되는 거고요. 인심 쪽에 달리면 안 되는 거, 아웃심 쪽에 달려야 된다. 그 다음에 승마 바지는 대부분이 이 허벅지 쪽에 보강을 해줘요. 허벅지 보강을 왜 해주냐면은 승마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허벅지로 말의 등을 딱 감싸 잡아야만 되는 겁니다. 지금 내 손이 보이죠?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말을 이렇게 꽉 다리로 잡아줘야 되거든요. 다리로 말의 배를 이렇게 딱 잡아줘야지 되는 거예요. 말을 처음 타는 사람들은 이걸 꽉 못 잡아주기 때문에 이 꼬리뼈가 자꾸 다서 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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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말 처음 타는 사람은 꼬리뼈가 껍데기에 까져요. 그래서 말의 허리를 딱 다리를 감싸줘야지 엉덩이에 무리가 없고, 그리고 말도 무게가 이 말 위에 걸리는 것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싸집니다. 이렇게 싸지기 때문에 말이 무게를 많이 못 느끼죠. 그래야지 말이 편안하게 잘 달 수 있는 거예요. 이 다리에 힘을 안 주면 결과 여기에 가서 다 말 등에 가서 무게가 실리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되게 불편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딱 감싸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말이 무겁지 않고 편하게 됐기 때문에 말이 편하게 잘 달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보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쇠무로 해주든지 아니면 뭐 튼튼한 원단을 해주든지 해서 이 부분을 보강을 해줍니다. 그 다음 이 엉덩이 쪽은 기본적인 원리가 이렇습니다. 여기서 여기가 보통 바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를 이렇게 많이 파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많이 파주게 되면 사람이 입게 되면 똥싼 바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안 파주면은 어때요? 똥꼬 낀 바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승마 바지는 어떠냐? 살짝, 너무 심해지기는 안 됐지만 살짝은 보통 바지보다 똥꼬 낀 바지에 가까운 게 좋다. 왜냐면 그래야지 말에 올라탔을 때 바지가 편합니다. 그리고 튀어지질 않아요. 그리고 승마 바지는 이 실이는 요즘은 보통 바지도 다 그 체인을 하는데 승마 바지는 더더군다나 꼭 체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보면 엉덩이 이 선부터 이런 식으로 보강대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승마 바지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만 되는 게 아니고 또 엉덩이까지 이렇게 마찰이 많이 되는 부분까지 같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되면은 배기 싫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우선 승마 바지도 익스트림, 완전한 완벽한 승마 바지는 여기까지 충분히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다 돼집니다. 그렇지만은 승마도 하고 뭐 산책도 하고 할 정도면은 이 위까지는 안 되고 여기까지만 돼요. 영국에 가보면은 아침에 영국의 호숫가에 이렇게 승마하는 귀족들이 승마하다가 한 2시간 정도 승마하다가 말 세워놓고 내려서 커피 마시면서 호숫가를 거니는 장면들, 그런 장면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영국에 있을 때도 그런 장면들을 많이 봤거든요. 참 보기 좋아요. 그래서 여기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 이제 그 다음에 이 각도를 이제 말씀하셨어요. 각도는 뭐죠? 이 각도는 충분히 숙을수록 이 길이가 길어진다 그랬죠? 네, 이 길이가 길어지는 거예요. 이 길이가 길어지는데, 그래서 이건 지금 5cm 잡았어요. 보통 정장은 어땠습니까? 제가 3cm 했었죠. 정장이 3cm, 정장 캐주얼이 3.5cm, 등산복이 4cm, 그 다음에 승마바지 5cm.
이렇게 합니다. 해주는데, 그러면 이거는 충분히 이 길이가 길게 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항상 이게 정석이라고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요즘은 이 말 먼저 할게요. 이게 길면 여기가 길어지죠. 그래서 말에서 내리면은 어때요? 여기가 볼록볼록볼록 많이 남겠죠. 되게 싫단 말입니다. 그래서 특히 승마 바지는 앞에 무릎 쪽도 마찬가지 굽히고 하니까 요즘은 승마 바지는 소재를 상하스판을 대부분 많이들 써요. 상하스판을. 승마 바지에서 이 상하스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상하스판을 썼을 경우에는 굳이 이거를 많이 기울이지 않아도 된다. 보통 캐주얼에 준해서 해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승마 바지는 필히 그걸 확인해 봐야 되겠죠. 원단이 상하스판이냐 아니냐. 그래서 상하스판일 경우에는 여기를 많이 기울이지 말고 일반 캐주얼 정도만 기울여도 충분하다. 그러나 상하스판이 아닌 경우에는 5cm 정도를 기울여 주자. 5cm 기울여서 이제 여기서 평행 잡아서 처리하면 되는 것이죠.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다시 한번 승마 바지에 대한 핵심을 먼저 정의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발목을 최대한 신체 사이즈에 가깝게 한다. 가깝게 한다. 그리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아예 여기 고리를 달아준다. 고리 달아서 말을 타면서 말을 탈 때 바지 가랭이가 위로 딸려 올라가지 않게 한다. 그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종아리까지도 밑에부터 종아리까지 타이트하게 맞아야 되기 때문에 <coughs> 사이즈가 필히 무릎 둘레와 종아리 둘레가 두 개가 다 꼭 필요하다. 그래서 종아리 둘레는 여기서 여기까지 종아리 갖는 겁니다. 이렇게 보통 여기서 4분의 3까지가 종아리 둘레라고 봐요. 그 다음, 그래서 곡선 모양을 잘 봐주세요. 곡선 모양이 이런 모양이 나온다. 자, 일단은 그래서 참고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도록 요 안에 패턴만 한번 따내 볼게요.
승마 바지 앞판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해되시죠? 뒷판은 그리고 내가 언젠가 말씀드렸듯이 이 특수복들은 그것에 대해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승마복은 승마에 대해서 잘 알아야지 돼요. 그래서 말을 꼭 타봐야 됩니다. 승마복을 패턴을 뜬다 그러면서 승마를 안 해보면은 힘들어요. 그 다음에 자전거 요즘 사이클복 있죠. 사이클복도 분명히 사이클을 타봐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아, 왜 이게 필요하겠구나 알아요. 테니스복도 테니스를 직접 쳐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테니스복도 아, 어떻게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 필요하다 이걸 알죠. 다 모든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 스포츠웨어들은 필히 그 스포츠에 대해서 알아야지 되는 겁니다. 아웃도어도 아웃도어 환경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되고, 아웃도어도 아웃도어가 뭔지 알아야지 아웃도어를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승마도 결과 승마라는 운동에 대해서 충분히 잘 알아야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을 타게 되면은 이 부분이 말 타다 보면 자꾸 바지가 끌어올라가니까 올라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를 딱 맞아야 돼. 종아리 부분이요. 딱 맞아서 맞게 해서 끈을 달아주거나 사이즈 꽉 맞게 하거나, 그리고 지퍼를 달아서 꽉 끼게 하면서 지퍼를 달아서 안 올라가게, 위로 끌어 올라가지 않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두 번째, 무릎은 좀 뭐 크게 하기도 하고 작게 하고 작게도 하고 디자인은 그래요. 옛날 정통은 그 옛날에는 지금처럼 스판 원단 이런 게 없었잖아요. 다 뻣뻣한 원단을 하고 승마복은 또 튼튼해야 되니까 옛날에는 이게 다 뻣뻣했었어요. 영화에서 보면은 일본 뭐 그 외군 순사들 입고 다니는 그거란 말이야. 단꼬바지라는 거. 그게 보면 밑에 딱 맞았어요. 말타게끔. 말장화 신고 이렇게 말장화 한 이만큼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지퍼 달리고, 그때는 지퍼 없으니까 이게 저기 그 고리 해가지고 단출 달았습니다. 아니면 여기 갖다 묶거나 끈으로 그랬었어요. 그랬었고, 여기는 이제 헐렁하게, 그때 일본 놈들은 뭐 이렇게 패턴 잘 모르니까 그냥 여기만 헐렁하게 해가지고 여기 볼락하게 떴었어요. 여기만 편안하게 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으로 가면 이제 이렇게 하죠. 요즘은 승마복, 요번 이분 사람들 여러분들 아마 그 사진이나 봤었지만 타이즈처럼 딱 맞게들 입어요. 요즘들은. 그래서 그렇게 하고, 아까 내가 말씀드렸지만 내가 최근에 승마복 브랜드에 근무를 안 했기 때문에 승마 바지는 최근에 뜬 적이 없어요. 이 개념상으로만 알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판부터 한 번 더. 그 다음에 이제 승마 바지에서 이 허벅지 부분에 보면은 이 보강대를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대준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댈 때 이 승마복은 이 대는 게 결과적으로 디자인이에요. 그냥 살라야 코리아 있을 때 승마복을 좀 그냥 봤습니다. 뜨지는 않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보강을 해주죠. 그럼 여기를 채워서 붙여주고 대신 그 분량을 여기서 빼주겠죠. 요 분량을 여기서 빼주거나 여기서 빼주거나 해서 적당히 맞춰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붙여주고, 붙여진 이 분량만큼을 나누어서 이 근육이 보면은 항상 근육을 생각해야 되니까 근육이 여기 지금 보면 배가 이렇게 있고 근육이 이렇게 붙잖아요. 이렇게 보니까는 이 허벅지 안쪽 여기는 살이 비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은 살짝 빼주세요. 그 다음에 허벅지도 이 뒷다리 허벅지가 근육이 이렇게 발달하니까 안쪽은 좀 빠지거든요. 여기 살짝 빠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단단한 원단으로 또는 세무나 가죽으로 해주죠. 단단한 원단이나 아니면 매끈매끈하고 질긴 가죽을 써주거나 이렇게 해줍니다. 또는 여기를 아예 여기까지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해주기도 해요. 아니 여기까지 쭉 하기도 하고요. 또는 디자인상으로 여기까지 자르기도 하죠. 지난번은 한 8년 전, 꽤 오래 됐는데 그때는 하나 봤는데 승마 바지가 디자인이 여기까지 이렇게 돼가지고 수입 승마 바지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까지 이렇게 한 판으로 되어 있고, 요 분량을 여기서 좀 빼주고 여기서 빼주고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스판 원단인데 되게 질긴 걸로 그래서 매끈매끈한 한 스판 원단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가 가죽이 아닌 거 수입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기본 원리는 그거다. 여기를 보강을 해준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실리선, 뒤 실리선을 일반 바지보다는 조금 덜 파준다. 그래서 살짝 똥꼬 낀 바지처럼 만들어준다. 그래야지 편하다. 왜? 말 등에 올라갔을 때는 이 부분이 당기면 얘가 틀어지거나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고 너무 많이 파버리되면 말에서 내려왔을 때 완전 똥꼬 낀 바지가 더 되겠죠. 그러니까 살짝만 그런 식으로 처리한다.
그 다음에는 중요한 거는 이 각도가 중요한데, 각도는 꼭 소재를 체크해 봐야 된다. 소재에서 이 다대 쪽으로 스판이 이냐 아니냐가 중요하죠. 요즘은 이 다대 쪽으로 스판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쪽이 스판일 경우에는, 이쪽이 늘어나는 스판일 경우에는 굳이 각도를 많이 숙이지 않아도 된다. 그러나 보통 원단이라든지 아니면은 옆으로만 스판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여기를 5cm 정도는 꺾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는 지금 그랬었죠. 여기 꺾는 거를 정장 내가 3cm 이하라고 이렇게 했었죠. 캐주얼은 약 3.5cm 정도, 그 다음에 아웃도어는 한 4cm 정도, 승마복이 한 5cm 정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5cm 꺾었을 때 여기 부분이 남는다. 그래서 이렇게 구부렸거나 앉았을 때 편하다. 그런데 내리면은 여기가 남아서 배기 싫으니 사방 스판이나 상하 스판일 경우에는 그냥 캐주얼식으로 떠도 된다, 소재가. 그리고 요즘은 추세가 승마 바지는 사방 스판이나 아니면 상하 스판 원단을 쓰는 추세다. 특히 승마 바지는 상하 스판이 유리한 것이 무릎 부분도 구부리잖아요. 무릎도 구부려야 되는 상황이고, 등 뒤도 또 엉덩이도 구부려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상하 스판이 편하다. 안 그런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여기 여기 다 꺾어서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럼 말에서 내려왔을 때 배기 싫다. 그런 부분입니다. 설명을 좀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갔네요. 벌써 24분 지나갔으니까 오늘은 일단 이 설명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실제로 요 패턴 지금 내가 뜬 거를 다시 한번 떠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구독자분이 보정에 대한 시리즈를 좀 많이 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정에 대해서는 어떠한 상태일 때 보정을 하는가 라는 퀘스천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나름대로 뭐 이런 모양 이런 모양 하는 것보다 독자 여러분들이 옷 상태가 이럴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면은 내가 그것을 보정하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 훨씬 더 교육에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거, 지난번에 그 상황 같은 경우는 가장 디자인, 즉 브랜드에서 가장 많이 거론되는 부분을 두 가지를 남성복, 여성복 하나씩, 예, 내가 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 독자분들이 나는 경험하다 보니까 이런 이런 것이 잘 안 되더라, 또는 내가 실제로 패턴을 떠서 옷을 만들어 입어보니까 이런 부분이 좀 수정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쓰겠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면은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그것을 강의해 드리고, 그러면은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같이 공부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이 좋을 것 같으니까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 요거에 대한 패턴은 다음 시간에 요 패턴을 한번 직접 뜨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지우지 않고 그대로 나왔다가 옆에다 다시 떠드릴 겁니다. 자, 저장부터 해놓고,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